집에서 나만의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은 십자가 모양의 브로치와 목걸이를 만들어 봅니다. 삼 밀리미터 두께의 블랙 아크릴판과 블랙 월넛 나무 두 재질이 만났습니다. 두 재질을 끼워 맞춤 방식으로 모양을 설계하고 가정용 레이저 커팅 기계로 정밀하게 절단합니다. 아크릴 프레임과 월넛 인서트가 딱 맞게 끼워지도록 나무 가장자리에 미세 돌기를 추가했어요. 이제 두 조각을 하나로 꾹 눌러 넣어 합체합니다. 뒤쪽에는 아주 조금의 접착제로 고정하고 브로치 핀을 부착하면 완성. 혹은 상단에 이 점 오 밀리미터 홀을 넣어 끈을 바로 통과시키면 심플한 목걸이 버전으로 변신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깊어질 월넛 색감. 단순함 속의 따뜻함. 아크릴과 월넛이 만들어낸 나만의 십자가 액세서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디아이와이를 위한 큰 힘이 됩니다.